Push and pull like a magnet do. Although my heart is falling too. I'm in love with your body.
하나, 둘, 셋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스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영상은 다름 아닌 그냥 영상인데요. 제가 좀 시골에 내려와서 지금 매미 소리도 들리고 그래요. 그러면은 제가 지금 아레나 7에 어떻게 왔는지 보도록 하죠. 고고싱! 아, 얘 무덤이었지? 제발, 아. 리플레이를 볼 수 없대요. 방금 했던 이 판 좀 보도록 합시다. 얘가 무려 레벨이 엄청 높았어요. 저와 보면은 되게 레벨 차이가 많이 났죠. 킹타워 레벨은 2레벨이나 차이 났고요. 엘바가 6렙이더라고요, 벌써. 제 지금 여기서는 그게 없어요. 여기서 또 갑자기 엘바가 나오길래 거기다가 마법사까지 나와서 카보를 일단 빨리 썼죠. 일단 여기는 좀 넘어가도록 하죠, 빨리. 여기 또 발키리 꺼냈다가 엄청나게 맞은 영상이에요. 800까지 깎였어요, 무려. 제가 여기서 화났죠, 좀. 되게 레벨빨이에요. 야, 여기 새로 나온 것도 5레벨. 아무래도 얘가 최대 트로피를 보면은 한참 아레나 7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애 같더라고요. 근데 엘바를 혼자서 들어오면은 그냥 망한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마법사를 꺼내가지고 그래가지고 해골군대를 늦게 냈죠. 근데 제가 또 해골군대를 안 막아서 되게 데미지를 많이 입었죠. 야, 이거 레벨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여기 무덤까지 있더라고요. 되게 당황했어요. 야, 이런 애가 날 못 이기면 진짜 어떻게 되는 건지 했는데 이기더라고요. 발키리 꺼내주고 그리고 여기까지 하니까 못 막더라고요, 얘가. 공중올리니까 2년 패거리도 나오면 그냥 다 죽죠. 탑을 내고 그냥 끝났죠. 이렇게 해서 판이 끝났어요. 아, 근데 제가 승급 영상을 못 보드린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잊지 말고요. 그럼 모두 빠이빠이 뿅!